안녕하세요. 금손햄찌입니다. 어, 오늘은 발랄한 느낌의 이모티콘을 스케치 한번 해볼 거예요. 어떤 식으로 제가 작업을 진행하는지 한번 처음부터 보여드릴게요. 일단 이천에 이천 픽셀 정사각형 캔버스에서 시작하겠습니다. 어, 여러분들 캐릭터가 정해졌을 거예요. 캐릭터 등신을 생각하면서 음, 작업을 시작해 볼 건데요. 어떤 동작을 할 건지 정해져 있겠죠. 어, 저는 가만히 서 있다가 저요 하면서 손 드는 동작을 해볼 거예요. 손 들고 있는 포즈를 먼저 그려볼게요. 손을 한쪽으로 들고 있으니까 약간 어깨 쪽이 올라가겠죠? 쪽 손을 내릴게요. 이렇게 하고, 어, 십자 표시로 눈, 코, 입이 어디에 있을지 정해주겠습니다. 이렇게 포즈를 만들어줬어요. 그 다음에 애니메이션 어시스트를 켜줍니다. 애니메이션 어시스트에 대해서 아직 잘 모르시는 분들은, 어, 기초 영상을 한번 보고 오시면 좋고요. 여기서 아래에 프레임을 추가해서요. 이걸 앞에다가 옮겨줄게요. 왜냐면 손 들기 전 포즈를 한번 그려볼 거예요. 손을 들려면 손 들기 전 포즈가 필요하겠죠. 손 들기 전 포즈를 그려보겠습니다. 어, 손 들기 전에는 그냥 차렷 자세로 한번 해볼게요. 얼굴 크기가 뭐 작아지거나 더 커지거나 그러면 안 되겠죠? 손을 든다고 해서 얼굴이 커지진 않잖아요. 자, 이렇게 똑바로, 똑바로 가만히 서 있는 포즈입니다. 서 있다가 손을 탁 올리는 거죠. 어, 설정에서 너무 빠르면 눈에 익-, 익히기가 힘드니까 초장 프레임을, 어, 오로 해주고 재생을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손을 드는 포즈가 완성되었어요. 단 두 장으로 하니까 너무 딱딱하기도 하고, 어, 아까 제가 처음에 보여드렸던 그 말랑한 느낌이 들지 않죠. 말랑한 느낌을 한번 내는, 어, 치트키 같은 거를 좀 알려드릴게요. 손을 들기 전에 이거 하나를 눌러서 복제해줍니다. 그러면 이렇게 가만히 서 있는 게 두 장이죠. 이 장을 살짝 눌러줄 거예요. 간단하게 조정에 있는 픽셀 유동화로 밀기 옵션 크기는 이 정도로 해주고 전체적으로 이렇게 몸을 살짝 젤리처럼 눌러줄게요. 눌리면 공도 이렇게 눌리면 옆으로 늘어나죠. 질량 보존의 법칙 배운 적 있을 거예요. <laughs> 그런 것처럼 이렇게 옆으로 조금 늘려줍니다.
이렇게 하고 뚱땅 하고 재생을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 한번 잠깐 내려갔다가 땅 하죠. 한번 내려갔다가 튕기듯이 뿅 하고 올라올 거예요. 이거를 마지막 포즈를 하나 더 복사해 줄게요. 그리고 세 번째 이 전 프레임에서 다시 또 조정의 픽셀 유동화로 살짝 위로 올려줍니다. 전체적으로 띠용 하는 느낌으로요. 그러면 자, 첫 포즈 그리고 눌린 다음에 다시 위로 띠용 올라갔다가 제자리 재생해 볼게요. 그러면 띠용 띠용 하죠. 조금 더 극대화 시키려면 어, 얼굴을 조금 더 내려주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조금 더 아래로 내려줬다가 위로 솟으면서 마무리. 그리고 이게 바로 일로 넘어가니까 너무 급하잖아요. 뒤에 가만히 있는 시간을 추가시켜 줄게요. 유지 지속 시간 한 삼으로 해서 세 장이 두 개 추가되죠? 재생을 해볼게요. 그러면 가만히 있는 시간이 더 추가됩니다. 이 앞에도 가만히 머무르는 시간 세 장 추가해 줄게요. 그리고 재생을 해봅니다. 그러면 살짝 띠용하는 게 보이죠? 근데 띠용하는 게 너무 느려서 띠용하는 맛이 안 살아. 그러면 여기서 이제 초장 프레임을 조금 빠르게 해볼게요. 한 십이로 해볼게요. 재생해주면 띠용 하고 좀 빠른 느낌의 어, 애니메이션을 만들 수 있습니다. 초장 프레임으로 조절하면서 어떤 느낌을 내가 원하는지 어, 계속 재생하면서 만들어 보시면 되고요. 치트키라는 게 이렇게 눌렀다가 위로 한번 솟았다가 하는 프레임을 추가함으로써 좀 더 귀여운 맛을 살려주는 거죠. 자, 그리고 여기서 또 이 캐릭터가 만약에 머리나 음, 부수적으로 달려있는 게 있다면 더 귀여움을 극대화시킬 수 있는데요. 머리카락이나 아니면 귀, 귀가 달렸다고 한번 생각해 볼게요. 자, 귀를 달아볼게요. 양쪽에. 귀가 이렇게 달린 캐릭터예요. 아래로 숙입니다. 그러면 이 귀도 따라가는 게 아니라 이건 좀 뒤따라가는 거죠. 아직 얘는 위에 있는 상태. 살짝 위에. 이 빨간색이 이전 프레임이에요. 앞에 프레임.
이게 너무 헷갈리시면 onion skin 프레임을 딱 일로 하면 앞뒤로 한 장씩만 볼 수 있어요. 자, 이렇게 하고 올라갈 때 이게 머리가 올라가죠? 근데 아직 귀는 이제 내려간 상태인 거예요. 한 프레임씩 느린 거죠? 내려가 있다가 위로 탁 올라왔어요. 여기는 이렇게 이제서야 귀는 위로 올라갑니다. 머리를 이제 따라가고 있는 거예요. 머리 움직임을. 그리고 여기서 한 장 더 복사해서 마무리를 해줘야죠. 귀를, 귀가 이제 올라갔다가 제자리, 제자리인 귀를 하나 그려줄게요. 자, 이렇게 귀가 제자리로 돌아옵니다. 재생해 볼게요. 그러면 귀가 탈랑 하고 <laughs> 귀가 이렇게 튀는 게 보이죠? 손이 또 손의 움직임이 좀 딱딱하게 느껴진다면 여기서 이쪽 손만 볼게요. 이쪽 손만 보면 여기서 이렇게 바로 올라가서 너무 딱딱할 수도 있어요. 그러면 이 상태에서 손을 약간 더 움직여줘도 좋겠죠. 빨간색 프레임이 이전, 이후가 초록색 프레임, 이 중간을 하나 그려볼게요. 손을 한 이 정도 올린 느낌으로, 이 정도 올린 느낌 재생해볼게요. 그럼 착 올리죠? 이렇게 착 올릴 때 만화적인 표현으로 뭐 이렇게 해줘도 좋고요. 이런 느낌 아시죠? 손 착착 착 하면 올리는 느낌 들죠? 이거 내렸을 때 여기서 이제 눈을 한번 감기고 싶으면 여기서 눈 감은 걸 넣어줘도 되고, 또 이렇게 올렸을 때 입을 한번 벌려볼까요? 입을 벌려도 재밌을 것 같아요. 입을 벌려주고 뭐 이 끝에도 계속 입을 벌려야겠죠? 입을 계속 벌린 걸 유지합니다. 그러면 저요! 하는 것 같죠? 이런 식으로 이제 움직임을 줘볼 수 있고요. 이게 이제 스케치 단계예요. 내가 어떻게 어느 부분을 튕김으로써 내가 어떤 느낌으로 animating을 할 건지 이런 식으로 가볍게 스케치를 진행하신 후에 이제 이 위에다가 캐릭터를 이제 다듬어 주는 거죠. 레이어를 보시면 레이어는 지금 총 다섯 장으로 이걸 만들었어요. 여기서 이제 여러분이 어떻게 진행하면 되나요? 라는 질문을 많이 하시는데, 이 스케치 단계에서 레이어를 하나 추가하고 이 아래 레이어와 두 개를 그룹화 시켜줍니다.
그러면 여기 스케치, 여기는 우리가 처음에 했던 스케치가 되고, 여기다가 이제 어, 선 레이어를 추가해 주는 거죠. 보시면 여기 스케치 레이어를 얇게 얇게 해주고 여기다 할 건데 뒤에가 다 비쳐서 이 상태에서 그리기에는 조금 어려울 수 있어요. 그래서 음, 애니메이션 스케치가 완벽하게 나는 이렇게 움직임을 만들 거야 하고 완벽하게 됐으면 이 상태에서는 애니메이션 어시스트를 꺼주고 진행해줘도 좋습니다. 그래서 나머지 레이어는 꺼주고 이 상태에서 선 레이어 한번 엣지를 들어볼게요. 이제 선 레이어는 이제 깔끔하게 따겠죠? 깔끔하게 진행한다 치면 어, 여기서는 여러분들의 마음이지만 그 일정한 선이 좀 더 깔끔하게 나오는 편이기 때문에 monoline 브러쉬를 많이 사용하게 하는데, 이렇게 선 레이어를 하고 그룹 내에서 해주면 애니메이션 어시스트를 켰을 때도 깔끔하게 정리가 되기 때문에 한 그룹 안에서 진행해 주시는 게 좋고요. 스케치하고 이 아래는 이제 채색 레이어가 나중에 들어가겠죠. 채색 레이어는 이 아래다 스케치는 이제 꺼주고 음, 채색 레이어는 좀 이렇게 만들어주면 되고요. 뭐 이렇게 색을 채우셔도 되고 진행 단계를 조금씩 보여드리는 거예요. 여러분들 헷갈리지 않게. 선이랑 채색이 이렇게 됐으면 어, 선, 채색 스케치가 이 그룹 하나에 다 들어가 있으면 됩니다. 나머지 우리가 스케치했던 것도 이런 식으로 똑같이 그룹을 만들어서 진행하시면 되고요. 자, 이 상태에서 이렇게 다 켜서 다시 애니메이션 어시스트를 켜주면 자, 이렇게 진행이 되는 걸 볼 수 있어요. 앞에 부분은 지금 이렇게 그려서 그런데 이거를 유지 지속 시간을 다시 켜서 그룹화 시켜주면 유지 지속 시간이 다시 어, 원상태로 돌아, 돌아가기 때문에 유지 지속 시간을 다시 이렇게 켜주고 이렇게 만드셔도 되고, 만약에 좀 지글, 자글자글한 느낌을 주고 싶으시면 유지 지속 시간을 사용할 게 아니라 어, 프레임을 하나 더 추가해서 똑같이 대고 그려주면 되는데, 지금 채색선, 채색 때문에 이렇게 보이는데 채색 레이어를 잠깐 꺼주면 또 이렇게 볼 수 있어요. 빨간색이 이전 프레임이랬죠. 이 이전 프레임을 따라서 똑같이 한번 더 그려주면 어떤 느낌이 나냐면 보여드릴게요. 약간 자글자글한 애니메이션을 줄 수 있거든요. 이렇게 아까 이전에 했던 거를 똑같이 비슷하게 대고 그려주면, 그러면 유지 지속 시간은 똑같은 페이지를 보여주는 거지만 이렇게 대고 그려주면 자글자글한 느낌을 줄 수 있어요. 이게 지금 켜져 있어서 헷갈리니까 잠깐 꺼주고 잠깐 끄고 보여드릴게요. 이 두 개만 하면 이런 식으로 이렇게 대고 이렇게 여러 장을 그려주면 이렇게 자글자글한 느낌을 낼 수 있답니다. 이런 느낌 많이 보셨죠? 이렇게 자글자글한 느낌은 이렇게 낼 수 있어요. 이렇게 자글자글한 느낌 내고 이렇게 움직임을 이제 진행할 수 있겠죠? 자, 이렇게. <laughs> 아니면 이거랑 이거를 하나 더 복사하면 복사해서 자글자글한 느낌을 주면서 움직임을 계속 줄 수 있겠죠. 어떤 느낌인지 감 오시나요? 자, 이런 식으로 진행하면 되고요. 맨 처음에 움직임을 아직 정하지 않았는데 선 레이어, 채색 레이어를 시작하면은 좀 일이 많아지고 좀 공정이, 수정하는 공정이 좀 많아져서 시간이 길어질 수 있어요. 그러니까 제가 처음에 보여드렸던 것처럼 스케치를 통해서 먼저 움직임을 어떤 식으로 할 건지 정해준 다음에 선과 채색 레이어를 그룹화 시켜서 진행하시면 됩니다. 오늘은 이제 말랑말랑하게 이렇게 하는 방법을 약간 치트키를 알려드렸는데요. 이렇게 줄였다가 팅 꼈다가 하는 거, 그리고 머리 쪽 이렇게 따라가게 하는 움직임을 해봤는데 귀여운 동작을 만드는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어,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도움되는 영상으로 만나 뵙겠습니다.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엠린이들. 다음에 만나요. 안녕.